여러분, 보름달 아시죠? 그런데 이 보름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, 어떻게 생겨난 말인지 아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. 사전을 찾아봐도 음력 십오 일째 되는 날이라고만 나와 있을 뿐 보름의 뜻은 나오지 않습니다. 우리가 음력 십오 일을 보름이라고 부르는 건 그날 보름달이 뜨기 때문이에요. 달이 이렇게 변하는 모습을 보면 작은 모양에서부터 크기가 점점 불어나는 것 같죠? 이 중에서 완전히 불어난 달을 보름달이라고 부릅니다. 여기서 제가 문제를 하나 낼게요. 지금은 보름달이라고 부르는 이 달을 처음에는 사람들이 뭐라고 불렀을까요? 힌트를 드리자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불어난 달입니다. 자, 정답이 여기 있네요. 우리말 불어나다는 불다라고도 하는데요. 배 부른 소리, 퉁퉁 부른 라면, 그러듯이 불어난 달은 부른 달이라고 할 수 있죠. 부른 달이 부름달, 보름달로 변한 거예요. 보람이라는 말이 있죠. 보람을 느낀다. 공부한 보람이 있다. 보람도 보름과 마찬가지로 불어나다, 불다에서 온 말이에요. 결과가 만족스럽고 자랑스럽고 그래서 마음이 막 불어나는, 부풀어 오르는 걸 뜻하는 말이죠. 보람차다 그러잖아요. 불어나서 가득 찼다는 거예요. 감사합니다.